MC 신동엽은 최근에 유명 가수 전유진, 마이진, 이찬원이 큰 대회에서 성공한 것에 대한 예상치 못한 사실을 밝혔습니다. 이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놀람을 안겨준 공개였습니다. 이 대회에서 3등만을 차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찬원은 동료들 중에서 가장 많은 광고 계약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로 그녀의 재능, 카리스마, 그리고 시장에서의 놀라운 매력을 증명합니다. 이 대회는 이찬원의 커리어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표시했습니다. 이후 그녀의 인기는 폭발적으로 증가하여 전례 없는 높이까지 치솟았습니다. 이전에는 알려지지 않았던 가수가 갑자기 가정의 이름이 되어 수백만 명에게 인식되고 사랑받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그녀의 광고 계약의 가치도 크게 증가하였습니다. 회사들은 그녀가 가지고 있는 엄청난 매력을 보고 그녀와 브랜드를 연결하고자 했습니다. 그녀의 출연료는 그녀의 성장하는 인기와 증가하는 수요를 명확하게 나타내는 지표로 대회 이전에 비해 몇 배로 늘었습니다. 그녀는 갑자기 큰 수요가 있게 되었고 주최자들은 그녀가 그들의 행사에 참석하기 위해 프리미엄을 지불할 의향이 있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찬원은 상당한 부를 축적해 나가며 성장하는 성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재정은 여전히 그녀의 부모님에 의해 관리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녀의 가족으로부터의 관심과 보살핌을 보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그녀가 부흥하는 명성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땅에 발을 디딘 사실을 강조합니다. 이것은 그녀를 팬들에게 더욱 사랑스럽게 만드는 매력적인 특징입니다. 이찬원이 알려지지 않은 가수에서 현재의 성공까지 그녀의 여정을 지켜본 팬들은 그녀의 성취에서 굉장한 기쁨을 찾습니다. 그녀의 여정은 노력, 인내, 그리고 회복력을 가지고 누구나 어려움을 극복하고 꿈을 이룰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합니다. 이것은 많은 사람들, 특히 그들의 성공을 향한 여정에 있는 사람들에게 공감을 이끌어내는 영감적인 이야기입니다. 이찬원은 성공한 가수일 뿐만 아니라 인내와 성공의 상징입니다. 그녀는 확고한 희망의 등대이며 치열한 경쟁이 가해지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꿈을 향해 노력하는 젊은 사람들에게 큰 격려의 원천입니다. 그녀의 이야기와 성공은 노력과 헌신으로 산업에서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찬원이 이룬 성과는 그녀의 끊임없는 개인적 노력뿐만 아니라 그녀의 가족과 팬들로부터의 변함없는 지지와 격려의 결과입니다. 이 지지는 텔레비전 프로그램에서의 투표뿐만 아니라 대회가 끝난 후에도 계속해서 받는 지지에서 나옵니다. 이것은 그녀가 그녀의 팬들과 대중으로부터 얻은 사랑과 존경의 증거입니다.
이찬원의 예술적 성장은 노력과 인내가 항상 보상을 가져다 준다는 빛나는 예입니다. 그녀의 과거의 도전과 어려움은 그녀를 더 강하게 만들어 주었을 뿐만 아니라 성공을 향한 그녀의 열정과 결의를 불태웠습니다. 이찬원은 뛰어난 가수뿐만 아니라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공을 이루기 위해 노력과 인내를 성공적으로 이용한 모범적인 모델입니다.